천팔백삼십오 번. 자, 천팔백삼십오 번은 일, 이를 해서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야. 그러니까 어, 역함수하고 만나는 이야기는 뭐냐면 증가하는 함수일 때는 우리가 뭐야? Y는 equal x랑 만나는 점 찾으면 된다 그랬어요. 역함수 굳이 안 구하고. 이해됐지? 요럴 때는 우리가 y는 루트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과 y는 x의 연립, 음, 음. 그래서 교점 찾으려면 어떻게 한다고? 갖다 놓고 풀면 되는 거야. 어. X 그러면 루트 x 마이너스 일은 x 마이너스 일. 여기서 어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봐봐. 여기도 양수니, 여기 루트 앞이 양수인 거 보이지, 그치? 그러면 얘도 양수가 되어줘야 되는 거야. 이렇게 최소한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. 그래서 이 문제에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으로 문제를 풀어야 돼. 물론 여기도 확인해야 돼. 이 범위 내에서 얘가 실수가 되는지. 알겠니? 근데 그동안 문제를 만났을 때 이 속이 어, 우리가 문제를 풀고 나면 얘 때문에 허근이, 아, 여기서는 이제 나중, 예전에는 무연근이라는 말이 있었거든? 무리방정식이라는 걸 배웠어. 근데 요새는 이 무리방정식은 나오지 않더라고. 어, 근데, 어, 얘가 음수가 돼버리면 제곱을 하면서 이쪽이 음수, 양수가 발생을 하는 거야. 이쪽은 항상 양수만 나오게 되어 있는데, 어, 그러면 음수, 양수 발생을 할 때 음수로 나오는 숫자는 우리가 x의 값으로서 의미가 없는 거야. 어, 이런 것도 좀 체크를 해야 돼. 음, 루트 앞에 있는 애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얘도 플러스 해야 돼 라는 걸 항상 이렇게 체크해서 문제를 풀면 어, 실수를 안 할 수 있어. 그럼 양변을 제곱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, 얘는 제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니까 한쪽으로 다 넘겨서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러니까 뭐야 이거? 일하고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x는 일하고 x는 이 두 개가 나오는데 뭐야? 일 집어넣으니까 일, 일, 이 집어넣으니까 이, 이 이렇게 되겠어. 어. 왜냐하면 얘는 증가함수여서 y는 equal x랑 만나는 거라서 이런 것도 체크 확실히 하면서 그러면 y는 equal x 위의 점이니까 일, 일, 이, 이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이건 뭐야? 이에서 일 빼면 그리고 요렇게는 하면 된댔지. 요럴 때 루트 이 피타고라스 아니 이거 일, 일, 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얘가 여기가 사십오 도이기 때문에 일 대 일 대 루트 이 얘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요게 일이고 여기가 이란 말이야. 그래서 요런 식으로 찾으면 돼.